안녕하십니까. 또 이제 이렇게 대추에서 이렇게 이제 순이 터져서 잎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벌써 이제 지금 오늘이 5월하고 오늘 7일입니다. 그래서 지금 기후의 그런 그 차이 때문에 아마 추운 쪽에서는 이제 잎이 나는 데도 있을 것이고, 하우스 같은 데나 남쪽에서는 아마 순이 10cm 이상 나온 곳도 있을 겁니다. 저희 같은 경우에는 이제 지금 한 해봐야 한 4, 5cm, 4, 5cm 정도의 그런 그 순이 지금 이제 나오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이제 방제 지금 농약 방제 예방을 하시는 분들은 벌써 1차, 2차까지 지금 벌써 시작했을 곳도 있을 것이고, 아마 이제 2주 주기로 이제 방제를 해줘야 되는 그런 부분들입니다. 매년 이제 똑같은 그런 질문들과 똑같은 얘기들을 많이 합니다만은, 이제 또 올해 새로 심은 분들, 또 올해 새로 심어서 이제 싹이 나와서 이렇게 얼마만큼 이렇게 몇 개씩 이제 한 나무에 보면은 이런 순들이 몇 개가 이렇게 나왔을 거예요. 2개, 3개 정도, 많게는 한 4개 정도의 이런 순들이 나왔을 텐데, 그런 그 순에 대해서는 어떻게 이게 또 관리를 해야 좋겠나라고 그런 질문들도 많이 합니다. 근데 지금 여기에는 지금 올해 이렇게 심어서 나온 그런 나무가 없기 때문에 아직은 거기에 대한 것을 전체적으로 놓고 직접 찍어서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는 것이 맞고요. 아직까지는 크게 건들지 않아도 됩니다. 아직까지 건들지 않아도 나무 순이 어느 정도 이렇게 자라도록 두셔도 아직까지 괜찮합니다. 그리고 또 이제 보통 보면은 대부분이 이제 그 약에 대한 것을 많은 질문들을 많이 하세요. 그래서 약은 뭐 이제 지역에 따라서 또 이게 순이 나오고 안 나오고 하다 보니까는 벌써 아까도 얘기했지만 1차를 치시고 2차까지 치신 농가도 아마 있을 겁니다. 근데 아직까지 1차도 안 치신 분들도 계실 거예요. 그래서 그런 분들은 어떻게 해야 되냐 그러면 아직 똑같습니다. 똑같이 1차부터 시작을 해서 2차, 3차를 같이 이렇게 쳐주시면 돼요. 그리고 늘 매번 제가 이제 방송을 할 때마다 여러분들 얘기를 합니다만은 가장 중요한 것이 나무한테는 습 조절입니다. 물관리. 물론 물관리라는 것은 물만 계속 줘도 되는 것이 아니라 어느 정도 배수가 되고 다시 물이 빠고 나서 또 채워주고 이런 것을 반복해서 나무한테 적응을 시켜줘야 돼요.
그래서 나무가 뿌리가 잘 활착해 낼 수 있을 정도로 그렇게끔 만들어 줘야만이 됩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가 가장 중요한 게 뭐냐 그러면, 배습이나 물은 이렇게 잘 됐는데 뭐 여기다가 이제 나오니까는 뭐 퇴비도 많이 줘야 되고 화학 비료도 많이 줘야 되고 뭐 이래야 되지 않느냐 그러는데, 저는 그 퇴비를 많이 주고 화학 비료를 많이 주세요 하진 않습니다. 적절량을 적절할 때 잘 나무한테 줘야만이 그게 흡수를 하고, 과하지 않으면 과하지 않게, 넘치지 않게, 약간 부족한 듯 이렇게 나무는 줘야 그 나무에서 열려주는 나무도 튼실하고 거기에서 그 수확하는 과일 역시 당도나 이런 부분들이 가장 중요합니다. 즉 이 맛도 좋고 좋아요. 근데 그런 중요한 부분들을 잊고 무조건 그냥 막 그냥 퇴비도 많이 주고 뭐 비료도 많이 주고 이러면은 뭐 좋다. 근데 그것만은 절대 아닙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은 너무 과하게 하지 마시고 적절하게, 약간 좀 부족한 듯하게 주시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제 제가 이 나무 같은 경우에는 보면은 지금 올해 이제 12년째 된 나무예요. 12년째 된 이런 나무인데, 예, 이 나무를 예전 같았으면 이렇게 쭉 3단까지 굉장히 컸었죠. 그러니까 요거 지금 지주 요것도 지금 줄였어요. 줄여서 많이 줄였고, 그래서 이렇게 낮게 이렇게 제가 잘랐어요. 지금 한 보면 미터 50 정도 이렇게, 키의 크기만큼 잘라서 여기에서 이제 이 지금 이렇게 순이 나오고 이렇게 나오잖아요. 여기 주지가 나올 거고, 이렇게 주지에서 이렇게 나오면은 여기서 한 50에서 60만 올릴 거예요. 그럼 2m 10, 내가 손을 놔도 딸 수 있을 만큼 이렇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큰 나무도 과감하게 올해는 한번 잘라봤습니다. 잘라서 좀 낮춰봤습니다. 그러면은 어떤 분들은 해갖고 묵은 가지를 다 잘라버렸는데, 묵은 가지 순에서 새순이 빻느냐? 어떤 분은 오셔갖고 그렇게 반문도 하셔요. 근데 그거하고는 전혀 상관없습니다. 순은 나오게 돼 있고요. 이 지금 이렇게 보시지만 전부 다 순이 묵은, 이 전년도 가지순이 아니고 아주 오래된 그런 가지순들이잖아요. 그런데도 이렇게 순들이 다 터져 주잖아요. 그러니까는 전혀 지장이 없죠. 여기에다가 약제 발랐냐고요? 약제 하나도 안 발랐습니다. 그래서 약제는 바르지 않아도 되고 절절할 때 이렇게 잘라줘도 충분하니, 예, 자기의 그런 그 역할을 충분히 다 해서 열매를 가져다 줍니다.
잘라버리면 뭐 열매가 없고 뭐 가지에 순이 안 빠고 뭐 이렇다고들 얘기들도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전혀 사과대추는 그렇지가 않습니다. 복조는 이렇게 하시면 안 돼요. 사과대추는 이렇게 하셔서 이 세 가지 순을 요만큼 뽑아서 여기서 열매를 달고 갈 거니까 이렇게 하셔도 전혀 열매 따는 데나 그건 지장이 없습니다. 다만 수확량에서 많은 수확을 해야 돼. 이렇게 좀 커가지고 길게 뽑아놓으면 수확량이 많겠죠. 근데 수확량에서는 좀 줄어듭니다. 줄어들지만 내가 일하기가 편하고 관리가 편해서 아마 이런 방법이 아마 가장 좋지 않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오래 심으신 분들은 대부분이 이제 제가 할 때는 어떠냐 그러면 주간거리를 한 미터 50 이렇게 주라고 그랬어요. 근데 대부분 지금 이렇게 유튜브 지금 보시고 제 영상 보신 분들은 제가 아마 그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주간거리 미터 50, 폭 3m, 하우스 같은 경우는 2m 20 정도에 짧게 줘도 2m 50이나 줘도 충분하니 측지에서 10cm 범위 이내로 측지가지를 가져가고 거기서 50에서 60만 뽑아서 거기서 열매 달고 다시 잘라버릴 거니까 그런 형식에 대한 그런 외성 재배 방식에 대한 것을 주로 많이 설명을 했습니다. 그래서 올해는 아마 그렇게 해서 수확하는 그런 나무들 또 그런 농가들도 위주로 해서 가서 직접 또 가서 한번 가서 직접 거기 현장에서 촬영도 한번 하고 현장에서 방송도 한번 하고 올해는 아마 그럴 계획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직접 보시고 또 어떤 미비한 점이라든가 이런 부분들이 있으면요, 수시로 해서 여러분들 찍어서 여러분들의 궁금증을 해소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할 겁니다. 왜냐하면은 내가 직접 해서 또 이제 올해는 어느 정도만 좀 되면은 순회도 할 예상을 합니다. 그래서 지역 지역마다 다 시군은 못 가도 도도마다 다니면서 각 도에서 이렇게 해가지고 한 번씩 교육도 할 그런 계획을 가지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그때그때마다 힘들더라도 한 번씩 찾아와서 현장에서 보고 또 같이 또 얘기하고 또 대화하면서 풀어나갈 수 있는 그런 것도 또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러니까 무엇보다 우리 싱싱사과대추 회원 여러분들은 아무 어떤 부분이든지 가장 중요한 부분이 정기적인 방제예요. 정기적인 방제를 해서 나무가 건강해야 됩니다. 병이 와서 잡으려고 하면 힘들지만은 병이 오기 전에 예방을 하게 되면은 건강한 상태로 그대로 유지가 됩니다. 괜찮다고 해서 내 눈으로 내 시간으로 봐서 괜찮다고 해서 이 방제를 하지 않으면은 병은 순식간에 와버립니다. 순식간에 와서 잎사귀가 구멍이 뻥뻥 나고 이 나무 이 잎들이 꼬불꼬불하게 그 빠마에 놓은 것처럼 그렇게 되면 어떤 분들은 그래요. 이게 와서 무슨 우리 주로 대추에서 주로 많이 오는 그런 병이 아니냐, 어떤 그거냐 그러고 많이 질문들을 많이 합니다만은 그런 부분들이 아니고 이거 약을 정기적인 약을 방제를 해주지 않아서 그런 생기는 그런 어떤 그 병이니까 정확하게 주기적인 그런 방제약만큼 해주는 것만이 가장 좋은 방법이고요. 그리고 올해 출하를 하실 목적으로 이 나무를 관리하시는 분들은 첫째가 PLS 제도의 혹여 살충제라고 해서 아무거나 갖다 치지 마시고 약을 갖다가 아무거나 쓰셔서 약을 갖다가 잡으시려고 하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은 대추에는 대추의 약에 해당되는 것을 꼭 치워 주셔야만이, 만약에 여러분들이 수확을 했을 때 나중에 가서 이 대추에 대한 약의 성분을 만약에 조사를 해서, 주로 이제 가락시장 같은 데 가면 공판장 가면 쑥 그냥 들고 갑니다. 갖고 가서 바로 검사를 해버려요. 바로 검사하면 바로 그냥 나와요. 요즘은 뭐 가가지고 어디 검역소에 갖다 주는 것이 아니라 바로 딱 찍어서 딱 눌러가지고 딱 하면 바로 요즘 그렇게끔 나오는 거기 때문에 혹여 여러분들이 그런 불이익을 당하지 않도록 꼭 약은 PLS 제도의 그 대추는 대추에 해당되는 약을 꼭 쳐주셔야만이 된다는 거, 꼭 그것 또한 명심해 주시길 바라고요. 또 지금 저희 지금 밭에는 저번에 이제 찍었을 때는 제가 제초 매트를 깔지 않았습니다만 이제 제초 매트를 다 깔았습니다. 바닥에다가 풀 제거하기 위해서 다 깔았고요. 대신 관수시설 모든 부분들은 다 잘 되어 있습니다. 있고 또 이런 부분들을 해줌으로써 나의 일을 굉장히 많이 덜어주는 부분이에요. 그러니까 초보자일수록 나무를 심어놓고 관리가 잘 안 돼 버리면은 그 나무가 비싼 돈 주고 갖다가 정작 심었는데 관리가 되지 않으면 어떻게 돼요? 버려야 되겠죠. 또 다시 새로 심어야 되겠죠. 낭비잖아요. 그렇게 없이 처음부터 심을 때 완벽하게 해서 관수 시설 제대로 하고 풀 관리 제대로 해주면은 그 나무 절대 죽지 않아요. 그리고 또 저와 같이 이렇게끔 이제 늘 제 유튜브 이렇게 보시면서 여러분들이 같이 있게끔 해주면은 제가 하는 대로만 따라서 해준다고 하면 여러분들 지장 없습니다. 여러분들 저는 똑같은 약을 여러분들과 똑같은 약을 칩니다. 저도 1차 약을 칠 때 똑같은 약을 치고 2차 칠 때 똑같이 칩니다. 제가 똑같이 하는 것을 여러분들에게 같이 하시라고 하는 거예요. 다만 여기에 이제 보면 요즘 보면 영양제들이 참 많이 나옵니다. 어떤 뭐 보면은 뭐 굉장히 뭐 여러 가지들. 그래서 저희 밴드에도 몇몇 사람들은 그런 목적하에 그렇게 밴드에다가 영양제를 올리기도 합니다만은 대추에다가 내가 직접 해보고 쳐보지 않고는 저는 그걸 쓰십시오 하고 강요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제가 만약에 써보고 아 이거 괜찮더라, 여러분들한테 권해서 이게 대추에 이게 좋더라, 그러면 여러분들한테 권해서 거기다 올려놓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잘 판단하시고 아무거나 갖다 써서 만약에 여기다 검증도 되지 않은 걸 갖다가 쓰셔서 함부로 쓰시지는 마시라고 제가 권장드리고 싶고요.
또 내가 경험해서 내가 한번 사용해 보고 내가 한 해 해보고 테스트 해본 다음에 여러분들한테 권장할 거니까 그때 가서 그 사용을 하시도록 하시기를 한 번 더 당부드리고요. 지금들 주로 이제 보면은 올해 심은 나무 가지, 그러니까 신초에 싹이 이제 나온 데도 있고 아마 아직 안 나온 곳들도 있을 겁니다. 추운 지역 아직 춥고 아직까지 그렇게 된 데는 아직 안 나오는데, 그 안 나오는 것에 대해서는 걱정하지 않으셔도 돼요. 수분 관리만 좀 해주시면은 싹은 5월달, 6월 초까지도 나오는 거니까 그렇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거고요. 보통 이제 보면은 이제 대추는 잎도 가장 늦게 나오지만은 꽃도 가장 늦게 핍니다. 그래서 보통 이제 꽃이 세 번 펴, 대추는 뭐 세네 번 핀다고 하는데, 아니 세 번 피는 것이 아니라 꽃이 피기 시작하면 계속 펴요. 8월 말까지 가만 내버려두면. 그리고 열리고 열고 자기가 떨어뜨리고 또 꽃이 피고 열고 이게 반복을 합니다. 가만 놔두면. 그래서 주로 늘 얘기하는 게 그 얘기입니다. 이제 다음에는 이제 잎이 나와서 잎 전정을 할 때도 물론 제가 또 얘기를 또 하겠습니다만은, 이 가지순을 계속 두면은 계속 쭉 뻗어가 버리는 것이 야들입니다. 그러면서 꽃이 피면서 반복하면서 계속 꽃이 피고 지고 피고 지고 열매 달고 떨어뜨리고 꽃이 피고 이렇게 가죠. 예, 그런 현상이 생기니까 적절한 시기에 보통 보면은 이제 이렇게 이 나무 같으면은 여기에서 이 순이 나와서 한번 이렇게 살짝 한번 클로즈업 해줘 보실래요? 이 순이 나와서 여기에서 50에서 60 정도의 그런 길이를 두고 막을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만 열매 가져갈 겁니다. 그러니까 전체적인 부분이 50에서 65면 이 나무에는 아마 이렇게 풍성하게, 지금은 이렇게 되지만은 이제 여름 되면 풍성하게 되겠죠. 여기서 한 50, 60cm가 다 나온다고 생각하니까. 그래서 거기에서 열매를 달고 다시 똑같은 방법의 전정을 하고 반복된 그런 스토리를 가져갈 거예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은 그때그때 또 해서 올려드릴 거고요. 여러분들이 그런 많은 부분들을 보시고 또 어떤 점이 또 궁금한 점이 순간이 있다 그러면은 저희 그 싱싱사과대추를 클릭하시고 여러분들이 들어오셔 가지고 유튜브를 보시든 아니면은 또 저한테 직접 전화를 해서 또 여러분들이 문자를 주시면은 그때그때마다 그런 그 궁금증 있는 그런 답들을 해소해 드리려고 여러분들한테 하나하나 일일이 다 해소를 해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의 궁금증들을 하나하나 풀어주려고 최선의 노력을 다할 것이고요. 또 같이 함께 올 한 해 농사를 또 이렇게 또 지어갈 겁니다. 그래서 수확할 때 수확은 어떤 식으로 해야 되는지 여러분들이 또 파는 것도 가장 중요해요. 아, 내가 열매를 이렇게 달았는데 어떻게 팔지? 어떻게 해야 되지? 또 많은 고민들을 하실 겁니다. 그 부분들은 내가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내한테서 나오는 열매를 가격을 좋은 상품이 나와서 아, 이걸 내가 제값 받고 팔아야 되지 하면은 지금부터 내가 하나하나를 만들어 나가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정작 나올 때 열매가 열려서 수확을 할 때 고객이 나를 찾아줄 수 있도록 만들어 줘야 된다. 저는 그리 생각을 합니다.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여러분들이 지금부터 만들어서 사진 찍고 하나하나를 해서 어떤 일기 쓰듯이 가끔 나한테 나에 대한 것을 PR할 수 있는, 요즘은 자기 자신을 자기 거를 PR을 하고 자기 거를 만들어서 고객이 나한테 질의를 하고 또 거기에 대한 것을 물어보고 고객한테 내가 물어볼 수 있는 그런 스토리가 가장 중요하겠죠. 그래서 그런 하나하나를 나만 혼자 내 농사 짓는 게 아니고 제가 최승기가 여러분들과에서 이런 답을 하듯이 또 여러분들의 그런 그 궁금증을 내가 부족한 걸 물어보고 하듯이 여러분들이 써서 올리는 이런 하나의 스토리와 하나의 그런 그 사진이 글이 고객분들한테 뭔가의 하나를 뭔가 다 하지 마시고 하나를 안겨주신다면은 그분들이 들어올 수 있는 공간력을 주신다면은 아마 많은 답글들을 달아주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항상 어떤 부분이든지 내가 노력한 만큼의 그런 그 득을 보실 수 있는, 노력한 만큼, 노력하지도 않고 여기에서 열매가 열려서 내 입에 떨어지게 주게끔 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노력하고 내가 고객들한테 다가갈 수 있는 그런 그 아이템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접근한다면 파는 데는 지장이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또 그러고 가까운 데 보면 이제 이게 농협에 이게 주로 이제 농사는 농협하고 가장 밀접합니다. 그래서 농협에 보면 하나로마트, 지역 하나로마트라든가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곳을 여러분들이 찾아가서 얘기를 하고 저희에서 저희 지역의 그 농업이잖아요. 그 농협 하나로마트가 잘 활용만 하면은 얼마든지 내 물건을 갖다가 거기에다 갖다 놓을 수 있어요. 그렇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냐? 가장 중요한 것은 요즘 보면은 인증이에요. 인증. 농사를 지면은 내가 그냥 잘 지었어. 아무것도 인증도 받지 않고 남이 알아주냐? 안 알아줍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즘 보면은 GAP라는 그 제도가 있고 또 친환경 제도도 있습니다만 저는 친환경 하라고는 하지 않습니다. 차라리 GAP에서 여기에 해당되는 약, 지금 제가 여러분들 다 보여드리는 그 GAP에 해당되는 약이에요. 거기에 대한 것을 치시고 GAP 그럼 받아가지고 거기다 마크 붙이면은 인정해 주잖아요. 우수농산물이라고 돼가지고. 그러면은 지역 하나로마트에도 당연히 여러분, 이 양반 거는 지역 우수농산물이기 때문에 다 받아주죠. 그래서 그런 것을 여러분들이 하실 줄 알아야 돼요. 왜 내 거는 안 팔려? 왜 내 것은 이게 아니라 내가 지금부터 노력하고 지금부터 만들어 가야만이 내게 되는 거예요. 나중에 가서 정작 열매가 뚝 떨어져서 그때 가서 따서 어떻게 하지? 이게 아니라 지금부터 해야만이 된다는 거. 여러분 꼭 명심하셨다가 잘 새겨 듣고, 저는 여러분들하고 했을 때 어떤 것을 뭐 만들어서 어디서 따와서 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지금까지 경험하고 여러분들께 내가 지금까지 해본 그런 경험들을 여러분들한테 얘기하고, 내가 지금 키워보는 야를 가지고 하고, 내가 만들어가는 그런 그 나무를 가지고 내가 만들어서 짧게도 키워보고 크게도 키워보고 여러분들한테 다 했던 그런 것들을 저는 유튜브에 하나씩 올리고 여러분들한테 하나하나를 내가 해본 걸 갖다 하는 것이지 어디서 가져와서 한 것은 절대 아니에요. 그래서 지금의 사과대추를 이렇게끔 많이 변형화도 만들어 놓고 또 많은 것을 갖다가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이제 제 처음에 그런 그 사과대추는 복조대추하고 똑같았다. 그거를 지금의 이렇게끔 만들기까지는 여러분들한테 많은 시행도 해봤고 많은 것을 착오를 거쳐가면서 해왔던 그런 것들입니다. 그래서 그거 하나만큼은 자부심을 가지고 여러분들한테 늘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언제든지 여러분들과 함께해서 또 좋은 그런 결실, 좋은 그런 것 만들기 위해서는 언제든지 최선의 노력을 다할 것을 한 번 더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은 또 여기까지 또 하고, 또 한 2주 후에 또 다시 찍어서 그때 가서는 더 좋은 자료 만들어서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려고 하겠습니다. 오늘 또 이렇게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또 우리 싱싱사과대추 늘 사랑해 주시고 또 늘 함께하는 우리 또 같이 하시는 분 계십니다. 늘 오늘 또 이렇게 카메라 붙들고 계시는데 항상 옆에서 노력해 주는 우리 조성욱 씨 또 이렇게 오늘 또 와서 또 이렇게 수고를 또 많이 해 주십니다. 그래서 늘 함께 같이 기억해 주시고 늘 여러분들 궁금한 거 있으면 연락해서 주시면은 또 그때그때 아는 것만큼 다 해서 답해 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최승기였습니다.